그날 아침 정관식 씨는 늘 하던 대로 커피 한 잔을 들고 출근길에 나섰습니다. 설탕은 넣지 않았고 우유도 조금만 탔죠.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몇 시간 뒤 병원 응급실에서 쓰러지듯 앉아 혈당 수치를 들여다보며 정관식 씨는 깨달았습니다. 커피를 마시는 게 이렇게 위험할 줄은 몰랐다. 당뇨병을 앓고 있는 우리에게 커피는 단순한 기호식품이 아닙니다. 하루 한 잔의 습관이 혈당 조절을 무너뜨릴 수도 있고 반대로 올바르게 마신다면 안정적인 생활에 도움이 될 수도 있죠. 문제는 우리는 너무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누구나 마시는 커피, 하지만 당뇨병 환자는 이렇게 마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당뇨 환자에게 진짜 도움이 되는 커피 섭취법, 그리고 피해야 할 잘못된 습관까지 모두 짚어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아무 생각 없이 커피를 마시고 계신다면 이 영상 반드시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질문. 커피가 혈당을 올릴까 아닐까? 입니다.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블랙커피 자체는 혈당을 직접적으로 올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엔 중요한 전제가 붙어요. 첨가물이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았을 때입니다. 설탕 한 스푼, 시럽 조금, 크림 약간. 이게 쌓이면 어느새 혈당을 자극하는 폭탄이 되는 겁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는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작은 당분에도 혈당이 급격히 반응할 수 있어요. 혹시 무설탕 라떼도 괜찮지 않냐고요? 여기서 두 번째 함정이 있습니다. 라떼에 들어가는 우유 속 유당락토오스 역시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특히 하루 여러 잔 마신다면 혈당 스파이크가 오지 않을 거란 보장이 없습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요, 커피 없이는 아침을 못 시작하시는 분이셨어요. 늘 블랙커피를 진하게 내려서 찬장 위에 놓아둔 각설탕 두 개 퐁당, 그리고 우유 조금. 난 당뇨약도 잘 챙겨 먹으니 괜찮아 하셨는데요. 몇 년 지나고 나서 그 어르신은 갑자기 눈이 침침해졌고 병원에선 망막병증 초기라고 하더군요. 그제서야 묻더라고요. 그때 커피 마신 게 잘못이었을까? 꼭 그렇다고 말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마셨는가가 중요했던 건 분명하지요. 우리는 너무 쉽게 좋다 혹은 나쁘다로 결론을 내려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이란 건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닙니다.
음식이든 습관이든 그게 내 몸에 어떤 방식으로 들어오고 얼마나 쌓이는가가 훨씬 더 중요하지요. 특히나 당뇨는요, 수치 하나만 보고 안심할 일이 아닙니다. 밥만 줄인다고 되는 게 아니고 운동 조금 한다고 끝나는 것도 아니고 커피는 괜찮다더라 는 말 한마디만 믿고 계속 마시다 보면 어느 순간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합병증이라는 무서운 말을 꺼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요, 커피 마셔도 된다는 이야기와 함께 어떻게 마셔야 진짜 건강한가에 대한 이야기를 천천히 풀어가 보려 합니다. 커피를 포기하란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하게 마실 수 있는 법을 알고 그 방법을 일상 속에 슬며시 녹여내는 지혜를 나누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제 욕심을 부릴 시기가 아닙니다. 열심히 살았고 이젠 몸을 아끼며 더 오래도록 건강하게 살아야 할 시간이에요. 좋은 음식을 잘 골라 먹고 하루하루를 조금 더 안전하게 살아내는 것. 그게 바로 지혜로운 노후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 들어가 볼까요? 당뇨 있는 사람 커피 마셔도 될까? 마셔도 됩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 함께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약도 아니고 광고도 아닙니다. 여러분과 제가 함께 겪은 경험에서 우러나온 생활 속 건강 지혜입니다. 당뇨 환자와 커피. 제가 병원에서 진료하던 시절이 떠오릅니다. 선생님, 저 커피 진짜 좋아하는데요. 마시면 안 되는 거죠? 진료실 문 닫고 나가시기 전 꼭 한 번쯤은 이런 질문을 하시더군요. 여러분, 커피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 문제는 어떻게 마시느냐, 바로 그겁니다. 당뇨가 있는 분들은 커피를 일반 사람들과 똑같이 대하면 안 됩니다. 혈당, 인슐린, 수면, 심지어는 스트레스 반응까지 커피 한 잔이 끼치는 영향이 생각보다 크거든요. 첫째, 커피는 하루에 한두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 이상은 혈당 수치를 올릴 가능성이 커져요. 특히 공복 상태에서 진하게 마시면 혈당이 급격하게 튈 수 있습니다. 하버드 보건대학원에서 진행한 연구에서도 카페인 섭취가 인슐린 민감도를 일시적으로 떨어뜨릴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당뇨 있으신 분들은 인슐린이 몸에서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 이런 변화에 민감하실 수밖에 없지요.
둘째, 어떤 커피를 마시는지도 아주 중요합니다. 블랙커피, 즉 아무것도 넣지 않은 커피가 가장 좋습니다. 설탕, 시럽, 프림 같은 건 아예 생각하지 마세요. 한 숟가락쯤 괜찮겠지 하는 마음이 제일 무서운 겁니다. 작은 습관이 큰 문제를 만듭니다. 셋째, 디카페인 커피도 좋은 대안입니다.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들은 특히 디카페인을 고려해 보셔야 해요. 혈압이 올라가거나 심장이 두근거리는 분들에게도 부담이 덜합니다. 커피의 향과 따뜻함은 그대로 느낄 수 있으면서 몸엔 훨씬 부드럽게 다가오거든요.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커피를 마신 후 혈당을 직접 체크해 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요즘은 혈당 측정기도 간편하게 잘 나와 있어서 커피 한 잔 후 얼마나 변화가 있는지 살펴보면 나만의 기준이 생겨요. 이게 습관이 되면 스스로 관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밤늦게까지 커피 드시는 분 계신가요? 되도록이면 잠들기 여섯 시간 전까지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당뇨는 단순히 혈당만의 문제가 아니라 수면과 회복과도 깊이 연결돼 있거든요. 잠을 제대로 못 자면 혈당이 더 불안정해지고 피로도 회복이 안 됩니다. 실제로 짧은 수면 시간이 당뇨 합병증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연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커피는 식사와 함께 또는 식사 직후가 좋습니다. 공복보다 안정적이고 음식과 함께 마셨을 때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을 수 있어요. 특히 아침 공복에 진한 커피 한 잔만 드시고 외출하시는 분들, 그게 제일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커피는 우리의 일상 속 작은 즐거움입니다. 그 즐거움 포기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그 작은 습관 하나하나를 조금만 다르게, 조금만 현명하게 다듬어 간다면 우린 훨씬 더 건강한 하루를 만들어 갈 수 있어요. 커피가 당뇨를 예방한다고? 자, 이제는 방향을 조금 바꿔서 도대체 커피가 왜 당뇨를 예방한다는 거냐? 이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현직에 있을 때도 커피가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고개를 갸웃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아니, 커피는 카페인도 많고 속도 쓰리고 무슨 건강 음식이라고? 이런 반응들 참 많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과학은 숫자와 데이터를 가지고 말하잖아요? 그 숫자가 말합니다. 커피 잘 마시면 당뇨 예방에 도움됩니다.
우리나라에서만 무려 사십만 명을 대상으로 십 년 넘게 추적한 연구가 있었어요. 이 연구에 따르면 블랙커피를 하루 두 잔 이상 마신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당뇨병 위험이 삼십구 퍼센트 가까이 낮아졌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이건 실제로 국내 학술지에도 발표된 내용이에요. 심지어 말입니다. 믹스커피, 우리가 흔히 봉지커피라 부르는 그 커피도 효과가 있다고 보고되었어요. 물론 블랙보다는 효과가 좀 덜하지만 하루 두 잔 기준으로 봤을 때 이십칠 퍼센트 정도 당뇨병 위험이 낮아졌다는 분석이 있었지요. 이건 어디까지나 당뇨가 아직 없는 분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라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니 너무 죄책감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피곤할 때, 졸릴 때 믹스커피 한 잔 드시는 거 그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문제는 습관처럼 너무 자주 너무 많이 마시는 것, 그리고 설탕과 크림의 양을 조절하지 않는 것이죠. 해외에서는 더 적극적인 연구도 많습니다. 어떤 외국 연구에서는 하루 여섯 잔까지 마신 사람들에게도 당뇨 예방 효과가 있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커피를 마셔도 되는 체질과 상황을 갖춘 경우고요. 우리는 지금 당뇨와 커피라는 조건을 이야기하고 있으니 무작정 따라가면 안 되겠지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커피가 건강에 좋다고들 하는 걸까요? 커피에는 생각보다 다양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항산화 물질, 폴리페놀, 카페인, 마그네슘 같은 성분들이 몸속 염증을 낮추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간 기능도 좋아지고 뇌 기능이나 운동 능력 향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어떤 연구에서는 암 발생률을 낮춰주는 효과까지 언급됐습니다. 사실 저도 은퇴 전에 이런 자료들을 접하면서 이제는 환자들에게 커피를 무조건 줄이라고만 말할 게 아니구나 싶은 생각이 들더군요. 어떻게 마시느냐가 핵심이라는 걸 다시 한번 실감했지요. 물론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면 신경이 예민해지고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불면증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기 이후 골다공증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커피를 마시되 칼슘 섭취와 운동을 꼭 병행해야 합니다. 또 이뇨작용이 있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결국 수분으로 움직이니까요. 좋습니다. 당뇨 환자에게 맞는 커피 어떤 걸 마셔야 할까요? 자, 이제 궁금한 점 하나 더 짚고 넘어가야겠지요. 그럼 어떤 커피를 마시는 게 좋은 건가요? 커피 종류 정말 많습니다. 아메리카노, 라떼, 마키아또, 프라푸치노, 이름도 외우기 힘들 지경이지요. 젊은 사람들은 요즘 무슨 무슨 시럽 추가, 얼음 반만, 샷 추가하면서 커스터마이징도 하고요. 예를 들어볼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정말 깔끔하고 좋습니다. 칼로리도 아주 낮아서 오에서 십 킬로칼로리 수준밖에 안 돼요. 그냥 물이랑 커피만 들어간 거니까요. 그런데 프라페나 프라푸치노처럼 달고 시원한 커피는 어떨까요? 어떤 건 삼백사십 킬로칼로리, 심지어 바나나 모카 프라푸치노는 사백 킬로칼로리나 됩니다. 밥 한 공기가 삼백 킬로칼로리니까 밥보다 더 많이 먹는 셈이에요. 라떼는 어떨까요? 우유가 들어가니까 살짝 더 높지만 우유 자체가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성분이라서 많이 달게만 마시지 않으면 큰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시럽이나 크림, 이런 게 들어가기 시작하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제가 병원에서 자주 드렸던 말씀이 있습니다. 커피는 검정색일수록 건강에 좋다. 단순하지만 아주 효과적인 기준이에요. 검고 깔끔한 아메리카노 또는 디카페인 블랙커피, 이런 종류가 제일 안전하고 좋습니다. 그럼 디카페인은 뭐가 다를까요? 카페인을 뺀 커피예요. 요즘 기술이 좋아져서 맛도 크게 다르지 않고요. 카페인에 민감하거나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에겐 딱입니다. 참고로 커피숍에서 종이컵에 주는 아메리카노는 칠 킬로칼로리, 그 유명한 커피 체인에서 파는 톨 사이즈 아메리카노는 이십이 킬로칼로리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 자체로는 큰 부담이 없지요. 하지만 같은 아메리카노라도 거기에 설탕 두 스푼, 프림 한 개만 들어가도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 순간부터는 간식이 아니라 디저트가 되는 거예요. 결국 핵심은 하나입니다. 당뇨 환자는 달지 않은 진짜 커피를 마셔야 합니다. 불편하더라도 처음엔 조금 밍밍해도 입이 점점 익습니다. 블랙커피의 그 고소하고 쌉쌀한 맛을 즐기게 되는 날이 와요. 언제 마시는 커피가 혈당에 덜 영향을 줄까? 앞에서 우리가 어떤 커피를 마시면 좋은지 이야기를 나눠봤죠. 그렇다면 또 하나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언제 마시는 게 좋을까요? 공복에 커피 마셔도 되나요? 이건 당뇨 환자라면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커피는 언제 마시느냐에 따라 혈당 반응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도 병원 시절에 환자분들 혈당 그래프를 많이 봤는데요. 공복에 마신 커피가 혈당을 갑자기 튀게 만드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공복 상태에서는 몸이 예민해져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카페인이 들어오면 우리 몸은 이거 스트레스 상황인가 하고 착각을 하게 돼요. 결과적으로 혈당이 올라갑니다. 실제로 유럽 당뇨학회 쪽 연구 중에는 공복 상태에서 카페인을 섭취하면 혈당 수치가 식후보다 더 높게 반응할 수 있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특히 당뇨 전단계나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들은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렇다면 가장 좋은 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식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입니다. 식사를 하고 어느 정도 소화가 시작되었을 때, 이때 마시는 커피는 혈당에 큰 충격을 주지 않고 오히려 소화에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억하셔야 할 건 오후 세 시 이후엔 커피를 조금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마신 커피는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잠이 얕아지면 인슐린 분비에도 영향을 주고 결국 다음날 아침 혈당 수치에도 나쁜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커피는 공복보다는 식후에 드세요. 하루 두 잔 이내로 오후 세 시 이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를 마신 후에는 혈당 변화를 기록해 보세요. 이렇게 기록을 싸다 보면 내 몸이 어떤 시간대에 어떤 종류의 커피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알 수 있어요. 커피를 마신다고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올바른 시간, 올바른 양, 올바른 종류를 선택하면 커피는 오히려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당뇨 환자분들이 커피를 마실 때 꼭 기억해야 할 생활 속 팁 몇 가지를 정리해 드릴까 합니다. 당뇨 환자에게 꼭 필요한 커피 습관 팁. 이제는 조금 더 생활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당뇨를 앓고 계신 분들이 커피를 마실 때 꼭 기억하셔야 할 작은 습관들, 사소해 보여도 꾸준히 실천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커피는 정해진 시간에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마시기보다는 간단한 아침 식사를 한 뒤에 천천히 한 잔, 그리고 점심 식사 후에 한 잔. 이 두 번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렇게 리듬을 만들면 몸도 커피에 예측 가능하게 반응하고 혈당 변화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두 번째, 가능하면 집에서 직접 커피를 내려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시중 커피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시럽이나 크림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설탕 한 스푼 차이로 혈당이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다는 걸 몸으로 겪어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게 진짜 내 건강을 지키는 커피입니다. 세 번째, 커피와 물을 함께 드세요. 커피는 이뇨 작용이 있어 체내 수분을 쉽게 빼앗아갑니다. 탈수가 오면 혈당 조절도 더 힘들어지거든요. 커피 한 잔에 물 한 컵 꼭 기억해 주세요. 몸이 훨씬 덜 피곤하고 속도 편안해집니다. 네 번째, 몸의 반응을 기록해 보세요. 이렇게 메모하다 보면 나에게 맞는 커피 습관이 딱 잡히게 됩니다. 이건 어느 의사보다도 정확한 나만의 건강 자료예요. 마지막으로 욕심내지 마세요. 나도 하루 세 잔은 마셔야 해요. 그 마음 알지만 당뇨가 있는 몸은 작은 변화에도 민감합니다. 두 잔이면 충분하고 그 두 잔이 오히려 큰 만족과 여유를 줄 수 있어요. 커피는 많은 분들이 즐기는 음료지만 당뇨 환자분들께는 섭취 시간과 방법이 중요합니다. 특히 공복에 커피를 마시는 것은 혈당 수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공복 상태에서 커피를 마시면 카페인이 인슐린의 작용을 방해하여 혈당 수치를 일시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식사 후에 커피를 마시는 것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또한 커피를 마시는 시간대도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아침 칠 시에서 구 시 사이에 커피를 마시는 것이 가장 적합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간대는 신체가 자연스럽게 각성되는 시간으로 카페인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반면 오후 커피를 마시는 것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커피의 종류도 중요합니다. 블랙커피가 가장 좋으며 설탕이나 크림이 들어간 커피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디카페인 커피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커피를 마신 후에는 혈당 변화를 확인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커피를 마신 후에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커피는 이뇨 작용이 있어 탈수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당뇨 환자를 위한 커피 섭취 가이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당뇨 환자도 하루 한두 잔의 블랙커피는 안전하게 마실 수 있으며 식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시럽, 설탕, 크림이 들어간 커피는 피하고 블랙커피나 간단한 라떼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충분한 물 섭취, 혈당 기록, 가장 중요한 건 양과 종류입니다. 커피를 마시는 시간대도 중요합니다. 식후에 마시는 것이 혈당 변화가 적고 아침 식후나 점심 식후 두 잔이 이상적입니다. 공복에 마시면 혈당이 더 불안정하게 변할 수 있어요. 또한 잠자기 여섯 시간 전에는 커피를 피해야 숙면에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잠이 부족해지면 당뇨 합병증도 늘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혹시 커피가 당뇨를 예방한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실제로 국내외 연구에서 하루 두 잔 이상의 블랙커피가 당뇨 발생 위험을 삼십 퍼센트 이상 낮춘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믹스커피도 완전히 나쁜 건 아니고 하루 한두 잔이면 일정 부분 예방 효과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건 당뇨가 없는 일반인을 기준으로 한 데이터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이제는 어떤 커피를 마셔야 좋은지도 한번 짚어볼까요? 아메리카노는 칼로리가 거의 없어요. 반면 프라푸치노 같은 커피는 칼로리가 밥 한 그릇 이상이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당뇨가 있으시면 시럽, 설탕, 크림이 들어간 음료는 가급적 피하시고 블랙이나 라떼 정도로 간단하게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커피를 마실 때 함께 기억하시면 좋은 생활 팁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커피와 물은 같이 드세요. 커피는 이뇨작용이 있어 탈수될 수 있으니 물을 충분히 섭취하셔야 해요. 둘째, 혈당을 기록해 보세요. 커피를 마신 후 혈당이 어떻게 변하는지 메모하면 나에게 맞는 습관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스스로 내린 커피가 가장 안전합니다. 시중 커피는 설탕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직접 원두를 고르고 내려 드시는 걸 권해드려요. 이 모든 걸 한 줄로 정리하면 당뇨가 있더라도 올바른 커피 습관을 들이면 건강과 여유를 함께 챙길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 시간엔 당뇨 환자도 맛있게 즐길 수 있는 간단한 홈카페 레시피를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도 건강한 한 잔 되시길 바랍니다.